여러분, 오늘 신기한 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마을 앞에 있는 전봇대입니다. 그런데 이 전봇대에 토종벌이 지금 집을 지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여기를 한번 보십시오. 저기 위에 구멍이 있는데 그 구멍에 토종벌이 지금 날아들지요. 예. 토종벌이 저기 저렇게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. 예. 전봇대를 뭐 어떻게 자를 수도 없고, 저 벌은 그냥 저기서 살다가 그냥 월동이 안 되면은 또 죽게 되겠지요. 좀 안타깝긴 하네요. 어쨌든 전봇대에 살고 있는 토종벌 한번 구경하십시오. 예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